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일산 덕이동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파이브룸 복층 테라스 현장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봤던 일산 파주 복층 중에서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초등학교가 바로 앞이고 탄현역도 도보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멋진 정말 숲view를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이 건물은 총 세 개 동 다섯 개 층 열여덟 세대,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방 다섯 개, 주방 두 개, 화장실 세 개에 베란다가 두 개가 있고 이런 테라스가 있는 타입입니다. 내부도 너무 럭셔리하게 잘 빠졌어요. 바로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입니다. 전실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키 큰 장 세 개 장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작은 장도 세 개 장 들어있고 이 위에 올릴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 만져보면 살짝 가죽 같은 느낌으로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들어가 있고요. 들어왔을 때 거실이 바로 보이지 않는 구조입니다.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이 대박이에요. 인테리어도 너무 예쁜데 제가 올해 찍었던 현장 중에 역대급으로 view가 좋은 현장입니다. 기역자로 창문이 굉장히 크게 나 있는데 둘 다 숲 view, 완전 숲 안에 들어있는 집처럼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실링 팬 옵션 들어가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간접등이랑 시스템 에어컨도 다 옵션 들어가 있고요. 특히 이쪽에 첫 번째 베란다 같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입구가 아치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들어왔을 때 이 아래쪽도 계단 아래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고요. 여기 안쪽에 수납 공간 이렇게 보일러실처럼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뭐 수납장 하나 더 짜가지고 창고 같은 걸로 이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방이 맞은편에 마련되어 있는데 주방도 십일자형 주방이에요. 여기에 식탁을 따로 두셔도 좋고요. 저 같으면 요거를 식탁으로 활용할 것 같기는 합니다. 지금 싱크볼이랑 삼 구 인덕션 옵션 들어가 있고요. 주방 쪽에도 창이 크게 하나 더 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위에 또 직부등으로 촌스럽지 않은 등으로 되어 있고 광파 오븐 옵션, 냉장고 세 개 다 싹 다 옵션으로 드립니다. 여기는 세탁기까지 옵션으로 드리기 때문에 정말 티비랑 침대만 들고 오시면 돼요. 자, 이제 공간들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옆에 수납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일 층에 세 번째 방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방에도 숲view를 바라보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각 방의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 공간으로 가볼 건데요. 저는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테라스 다음으로 여기인 것 같습니다. 즉 욕조가 정말 조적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멋있죠? 완전 호텔식으로 되어 있고 특히 안에 앉을 수 있는 단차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태블릿이나 뭐 살짝 먹을 거 두시면서 하셔도 되고 변기가 이 문 뒤쪽에 숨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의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같은 멋진 view를 바라보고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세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 방에 에어컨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끝에 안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미쳤어요. 대박이죠. 붙박이장이 벽에 지금 와, 여섯 개의 화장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방 또한 지금 포베이 형식으로 모두 숲view를 바라보는 view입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도 충분히 샤워가 가능하게 널찍한 공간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좋죠, 집이. 자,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 텐데요. 자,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도 이렇게 양쪽이 다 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견고합니다. 자, 여기는 이 층 거실 공간입니다. 이 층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맞은편에 제가 아까 오프닝 때 주방이 두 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주방이 그냥 조그만 주방이 아니라 이렇게 큰 싱크볼에다가 인덕션도 두 구짜리가 있고요. 냉장고까지. 냉장고가 일 층에 세 개 있었죠. 총 네 개가 옵션이고요. 여기는 진짜 앞에 식탁 두시면 그냥 쓰리룸, 투룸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테라스 공간입니다. 진짜 테라스 미쳤죠? 딱 나오자마자 그 냄새가 이 풀냄새 너무 대박이고요. 지금 새소리가 엄청 지저귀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라봐도 너무 완벽한 숲view고요. 여기가 또 꽃, 꽃나무예요. 그래서 봄에는 굉장히 예쁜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저는 이 테라스가 모두 나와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이 층에도 방이 두 개가 마련되어 있는데 조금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방 안에 두 번째 방이 있는 구조이고요. 여기도 천장에 머리가 닿지 않고 view가 굉장히 창문 두 개가 다 숲view를 바라보는 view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모든 방들이 다 view를, 숲view를 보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마지막 보너스룸, 보너스 알파룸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사이즈가 넓어서 침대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세 번째 욕실 보여드릴 텐데요. 세 번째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엄청 크기 때문에 자녀분들 뭐 풀장 같은 거 물장구 치고 이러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숲view가 나오는 파이브 룸 복층 테라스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분양가도 일억을 인하를 한 데다가 위치가 파주보다는 훨씬 좋은 위치에 인접해 있습니다. 추가로 분양가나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